명분이 있고 이념이 있고 어떤 인생을 살다가 있으니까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내가 이 지구촌에서 신들의 교육장에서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언가를 지금 바르게 하고 있으면요, 너는 전부 어떻게 깨친 자가 맞는 거야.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 지구가 왜 만들어졌는지도 모르고 저 은하계는 또 왜 만들어졌으며 은하계와 우리의 관계는 왜 이렇게 돼 있는가. 저 태양계가 있는데 태양계가 어떻게 태양이 조각조각 이렇게 크기가 적당하게 만들어가지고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피해를 안 입도록 에너지를 갖다 정확하게 받도록 만들고 일정한 태양의 크기하고 왜 간격을 거리를 갖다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지고 이 지구와 태양의 주위를 갖다 돌 수밖에 없는지. 그럼 화성은 뭐고 또 수성은 뭐고 또 목성은 뭐고 또 토성은 뭐고 이것이 왜 일정한 간격으로 정확하게 어떻게 태양 주위를 돌고 있을까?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래? 태양계라 하잖아. 그럼 우주에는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사는 곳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과학자들이 뭐라냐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구 말고도 저 우주 은하계에 가면은 무슨 무수한 우리가 똑같은 사람들이 지금 다 인생을 살고 있는데 우리가 뭔가 과학이 발전이 안 돼가지고 저 은하계를 넘어갈 수 없으니까 전부 다 이렇게 산다고 우리가 착각을 하고 사는데 저 은하계 너머에도 분명히 우리와 같은 외계인이 분명히 살고 있다라고. 그래서 UFO를 그렇게 막 들먹이잖아요. 멘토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이 만드는 걸 전부 다 작업해 놓은 거예요. 빅뱅으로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은하계가 만들어지고 태양계 만들어지고 신들의 교육자 이 지구가 만들어질 때는 여기서 지금 누가 지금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인간이 내 자신이야. 이거 그 안에 영혼 신 하나 정확하게 도킹되어 있는데 내 영혼이 성장 발전하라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라. 그래서 이 우주에서는요, 신들이 들락거리는 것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이 지구라. 지구는 지금 누가 지금 들락거리고 있냐면 우리 신들이, 사람들이 영혼신이라 말하는 거, 이 신들이 전부 다 뭐냐면 들락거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게 바로 이 지구예요. 들락거리면서 최종의 목적지가 바로 어디냐면은 갓난아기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누가 지금 도킹이 되는 거예요? 내 영혼신 하나가 정확하게 지금 도킹이 돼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 인생을 살아가도록 이 모든 환경을 지금 누가 만들어냈냐? 하나님이. 신이 정확하게 이 환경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UFO도 지금은 논할 때가 아니고 저 은하계에도 지금 외계인이 산다라고 우리와 좀 다른 외계인이 산다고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도 살지를 않아요. 왜? 신들의 교육장은 하나님 요 한 군데밖에 안 만들어놨거든. 그럼 우주에 있는 모든 저 은하계가 지금 운영이 되는 것은 왜 지금 운영이 되냐 하면 지금 성장 발전이 다 끝났어요. 왜? 어떤 성장 발전? 팽창하는 속도가 거의 다 멈춰진 거라. 왜? 지구가 전부 다 살아갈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만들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물의 70% 에너지, 우리가 쓰고 있는 먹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어디로 온 거냐면 우주에서 전부 다 에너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전부 다 지구에 다 떨어진 거죠.
그럼 이걸 지금 왜 만들어놨냐면 저 우주의 행성들이 있어야지만 지금 지구라는 게 정확하게 인간들이 살 수 있도록 전부 다 운영이 되게끔 돼 있거든. 그래서 지금 지구가 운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누구 하나 지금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라고 인간이 지금 마무리돼 가지고 전부 다 천지 에너지로 만들어진 완벽한 지금 조물 그거든. 천지 에너지가 몇 프로예요? 70%야. 그 안에 내 영혼신이 30% 정확하게 도태돼 가지고 3대 7로 아주 완벽하게 바로 만든 게 바로 뭐냐면 인간이 되죠. 그래서 인간은 뭐냐면 이 육신은 바로 천지 에너지로 만들어져 있고 그 안에 내 영혼신이 정확하게 30%짜리가 지금 들어와 가지고 내 인생을 지금 살고 있는데 신들이 전부 다 인생을 살다 보니까 동물하고 다른 게 분명히 있는 거죠. 동물은 뭐냐면 내 안에 영혼신이 없어요. 영혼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뭐 정리도 할 수 없어요. 내가 역사를 기록할 수도 없어요. 내가 뭔가 저 은하계 별들 갖다 증명을 하려는데 증명도 할 수가 없어. 왜? 신이 있어야 되거든. 그럼 우리는 지금 이걸 배제하는 거라. 전부 다 과학자들이 지금 예술계 종교들이 전부 다 뭐라 하냐면 신은 없다라거든요. 우리는 인간이지 신은 없다. 신은 뭐냐면 사탄이나 귀신만 신이 있는 거지 우리는 신이 아니고 인간이라 그래. 그러면서 우리는 죽으면 또 어디 뭐 천당에 간다는 거거든. 그럼 육신은 저 자연으로 소멸했는데 천당에 가는 주체는 또 누구냐 이거지. 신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근데 이중잣대를 대가지고 희한하게 사람들이 헷갈리게끔 만드는 거라. 그죠? 그래서 지금 철학이 어떤 헷갈려요? 혼동 철학만 있는 거죠. 왜? 헷갈린다. 종교인들이 전부 다 헷갈리는 거예요. 목사가 하는 말이 다르고 스님 하는 말이 다르고 도파의 도인이 하는 말이 다 달라요. 어떤 철학가가 또 무당이 하는 말이 다르고 점쟁이가 하는 말이 다 달라. 왜 다른 거예요? 혼동 철학을 정확하게 하고 있거든. 정확하게 이론이 정립된 게 없고 헷갈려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믿고자 하는 게 전부 다 뭐냐면 진리고 자연의 법칙이라고 지금 설하고 있는데 절대 그런 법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갖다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지금 알아야 되는 거고, 내가 알았으면 신들의 교육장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근데 지금 동물들이 전부 다 내가 과학자들 하는 말이 동물하고 나하고 다를 바 뭐 있노? 개나 소나 말이나 저 용이나, 그죠? 저 곰이나 나하고 다를 게 뭐 있냐, 그죠? 왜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지능이 발달된 거고 자들은 좀 지능이 떨어지는데 곰도 지능이 있다? 벌도 지능이 있고 꽃도 지능이 있어가지고 뭐 그래 동식물도 지능이 있다고 막 설명을 해요. 동식물은 지능이 있는 게 아니고 진화 발전하다 보니까 그런 습관을 갖다 몸이 배대로 어떻게 돼? DNA 자체가 그렇게 형성이 돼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을 뿐이지 정확하게 안에 신이 들어차가지고 내가 뭔가 증명을 하고 내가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종교에 있는 종교인들이 뭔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 우리가 지금 말을 할 때도 말을 하는 이 주인공이 누구일까? 우리가 뭔가 수학을 지금 풀고 있는데 수학을 푸는 게 내 덕무자 육신이 지금 수학을 풀고 있는 거지 그 안에 영혼신이 지금 수학을 풀고 있는 거지, 이것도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암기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 손과 내 두뇌가 지금 암기를 하고 있는지, 요거는 내가 연장으로 쓰면서 내 영혼 신이 지금 암기를 하고 있는지, 이 암기하는 주인공이 누군지 정확하게 이것도 봐야 되는 거라. 그래서 모든 걸 지금 어떻게 분별하고 생각하고 잣대를 대고 증명하고 정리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신이 할 수 있는 거지 동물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모든 과학과 종교, 철학이 전부 다 신을 갖다 배제해버리고 전부 다 얘기하니까 동물이나 인간이나 뭐가 다를 바가 뭐 있노? 지능이 좀 더한 거 말고는 없다 그래요. 이러면 전부 다 이제 지구촌이 멈춰버리는 거야. 모든 분야가 멈춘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왜 지금 강의를 듣고 난 뒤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냐고 지금 설명하냐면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라고 한마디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냐면 자연의 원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왜 받아들이냐면 이때까지 2013년도 1월 1일 5일까지가 전부 다 세상에 있는 수천 수만 대의 모든 지식들이 뭐냐면 논리와 상식이거든요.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전부 다 신들이 전부 다 유래하면서 희생해가지고 전부 다 만든 뭐냐면 역사라 역사. 그럼 과거의 정보가 되는 거죠. 그러면 3000년 전에 왔던 신들이 정보를 남긴 사람들이 있었고 또 7000년 전에 왔던 사람들이 역사를 남긴 사람도 있었고 1만 2000년 전에 단위시대, 그죠? 천부경이 내려왔을 때 이제 지식과 문명, 문화를 갖다 만들어낸 단계에서 전부 다 지식을 남긴 것도 있어요. 그럼 지식 생산은 언제부터 되냐면 정확하게 1300 밑에서 단의 혈통들이 태어나가지고 전부 다 1만 2000년 전에 지식과 문화, 문명을 갖다가 만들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기초가 좀 완성이 됐을 때 이 지식이 갖다 또 어디로 전달되냐면 7000년 전에 또 7000년 전에 또 태어날 신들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한 신들이 7000년 전에 와가지고 어떠한 신들이 또 도킹돼 가지고 또 뭘 만져야 되니까 그러한 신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돼? 인간의 육신이 도킹돼 가지고 또 문화와 지식과 문명을 전부 다 펼치게끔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펼쳐가지고 전부 다 어떻게 돼? 7000년 전에 전부 다 인간들이 전부 다 천선삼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모든 지역이 전부 다 뿔뿔이 어떻게 5대양 6대를 다 흩어졌거든요. 흩어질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왜? 거기서 성장 발전해야 되거든. 저마다 다 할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뭘 만들어놨어요? 최초의 문명 뭐 있잖아요. 그죠? 그런 문명들 지식을 전부 다 만들면서 성장을 다 했던 거라. 근데 또 언제 또 오는 사람 신들이 있냐면 7000년 전에 말고 3000년 전에 또 와가지고 또 활동해야 신들이 있는 거야. 그럼 3000년 전에 누가 또 활동했어요? 또 활동했어. 자야파들이, 공자들이. 이때는 뭘 만들어냈대요? 지식이 어느 정도 꽃을 피웠잖아요. 왜? 1만 2000년 전, 7000년 전에, 3000년 전에 왔을 때는요, 신들이 오는 게 다른 거라. 그때 그래서 중국에서 뭐가 있어요? 춘추 전국시대가 있었잖아요. 왜? 모든 글문도사, 말문도사들이 전부 다 다 있었거든. 그럼 신들이 신기했을 때 전부 다 누가 하나님 지금 도킹시킨 거예요? 이 3000년 전에는 전부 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니까 내가 전부 다 어떻게 내가 가진 지식을 전부 다 뽐낼 때라. 그래서 글을 잘 쓰는 글문도사가 막 내려오고 말을 잘하는 막 말문도사들이 내려와가지고 막 활동할 때가 바로 뭐냐면 이때 3000년 전에 중국 춘추시대.
그죠? 이때 뭘 만들어냈어요? 세상에 필요한 모든 지식 문자는요, 요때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기초가 요때 다 만들어졌다니까. 그래서 누가 잘났다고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시합을 제대로 하는 거라. 경쟁을 제대로 했던 데 바로 요때 자야파들이 활동할 때 모든 그러한 능력을 갖춘 신들이 전부 다 차원계 신들하고 다 결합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질과 재질을 갖다가 마음껏 꺼냈던 거죠. 그러면은 누가 만든 거예요? 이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자야들이 지식을 갖춘 그런 소질 있는 사람들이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그런 신이 영어 신 하나가 도킹됐어요. 거기다가 또 뭐가 또 신 하나 플러스 됐어요? 글문도사. 글 잘 쓰죠. 한번 보면 절대 안 까먹죠. 말문도사. 말 잘하죠. 공자 말 잘해야 뭐예요. 맹자, 탱자, 순자, 묵자, 놀자 전부 다 자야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말을 엄청나게 잘하고 글을 갖다가 청산유수처럼 잘 쓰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때 전부 다 뭐냐면 지식을 갖다 다 이루었던 거죠. 뭘로? 글자로 다 기록으로 남겼던 거라. 이 지식이 전부 다 글자 기록이 어디로 넘어왔냐면 다시 2500년 전에 또 누구한테 왔어요? 부처 싯다르타한테로 또 넘어왔는 거라. 그럼 그때 또 전성기를 또 이루었죠. 또 2000년 전에 또 누구한테 왔어요? 예수한테까지 내려오고 로마한테 내려오고 모든 지식들이 전부 다 이렇게 흘러내려왔던 거죠. 그러면 지금 그때부터 해가지고 1만 2000년부터 해가지고 지식을 만들어낸 것은 자연의 법칙이에요? 아니면 그냥 지식이에요? 지식이에요. 지식은 맞는데 멘토가 마지막에 지금 뭐라 하냐면 1만 2000년 전에부터 시작된 모든 지식들은 뭐냐면 내가 이걸 갖다 설명하고 풀어낼 수 있으면 전부 다 뭐냐면 자연의 법칙이고 진리예요. 근데 이걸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아무도 없어요. 왜 1만 2000년 전에 천산사맥 밑에서 인간이 태어났고 왜 우리가 천부경을 내려왔으면 천부경을 가지고 전부 다 공부하고 이 천부경이 전부 다 시대를 뛰어넘어 가지고 모든 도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계속 흘러내려왔는지, 그럼 인간은 어디에서 왔는지, 그럼 인간은 왜 지금 천부경을 공부해야 되는지, 천부경을 공부할 때 천부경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때까지 도파들이 계속 천부경을 가지고 내려왔으면 써야 되는데 쓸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왜? 지식을 만들어내고 진화 문명을 만들어낼 때 지금 성장 발전할 때이기 때문에 진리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질량 있는 신들이 아직 올 때가 안 됐어요. 그 멘토가 지금 무슨 말 하냐면 1만 2천 년 전에 온 신들이 다르겠죠. 7천 년 온 신들이 다르겠죠. 그러면 이 시대 지금 홍인간 지도자로 이 지금 동시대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언제적 사람들이냐? 1만 2천 년 전에, 7천 년 전에 다 윤회를 해가지고 전부 다 지식과 문명 문화를 다 담았던 거죠. 천부경을 다 만지고 갔던 거예요. 그러다가 그 중간에 윤회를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 엄청나게 질량 있는 신들이 돼가지고 이제는 웬만한 지식, 문화, 문명을 다 먹었기 때문에 뭐 몇백 년 뒤에 태어나는 그런 신들이 아니라니까. 그래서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이 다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지식이 총집대성 돼가지고 이제 논리가 나오다 나오다 못해가지고 지식이 전부 다 뭉쳐가지고 뭐가 만들어진 거야? 전부 다 상식이 만들어진 거야. 이 엄청난 상식이 만들어졌다는 건 뭐냐면 상식은 지식의 질량이 꽂히거든요. 상식이 나쁜 게 절대로 아니에요. 왜? 우리가 전부 다 70% 다 인생을 다 살아가고 성장 발전이 다 끝났을 때 정확하게 우리는 지식이 뭐가 좀 만들어지냐면 상식이라는 게 정확하게 만들어지거든. 그럼 상식은 뭐예요? 모든 지식이 집대성된 게 바로 뭐냐면 상식이거든.